俺たち も混ぜてくれよ。
거의 이제 큰 코 다친다 이제.
いいわよ。手土産に あなたたちの弱みを教えてくれるというならね。
너희 약점을 가르쳐준다면 말이지. 다시 뭐 우리 작전 같은 거 없죠?
おやおや、弱みがなければ勝てないのか。
아, 이거 말싸움에서 졌다.
随分と自 信薄なんだな、皇女様は。
우리 반장 기싸움에서 졌다.
来て早々だが、この装置を使って君に紋章の力 があるかを確かめ させてくれ。
문장 아까 말했죠? 와서 문장 한번 확인하자고.
何？ 紋章を知らない？
문장이 뭔지 모르는데요. 이야기가 길어지는 건 좀.
少し長く。さて、まずは紋章とは何かであるな。
문장이란 힘이랍니다.
はるか昔、女神より人に授けられたと言われ、人の体に宿り血によって受け継がれる。
여신이 하사했다고 전해지며 피를 타고 계승된다. 잠재능력 뭐 이런 겁니까?
紋章を宿した者は魔道に優れたり、強靭な肉体、それぞれの紋章に対応した人知を超える力を 持つ。
문장에 따라서 초월한 힘을 갖게 된다. 그 문장이 나에게도
どうかな、調べてみなければわからぬよ。
<laughs> 글쎄라니.
言った通り、紋章は血によって受け継がれるが、たとえ先祖に紋章を宿した者がいたとて、その子孫が必 ず紋章 を宿すとは限らない。
아, 여기서 뭐 능력 선택하는 건가 보다. 선조 중에 문장을 가지고 있었더라도 자손이 반드시 가지는 건 아니다.
子孫の中の限られた者だけが紋章の力を受け継ぐことができるのだ。君の先祖に紋章を宿した者がいて、たまたま君がそれを受け継いでいれば、ということなのだよ。
그러니까 계승되는 건 맞는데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말이네요. 조사해달라.
うん、もちろんだ。
<laughs> 좋아한다.
すぐにでも調べるとも。さあ、
뭐죠? 이건
これは見たことのない文様。
처음 보는 모양이야.
まさか未発見の紋章だというのか。
미확인 문장인가?
この世にまだ我が輩の知らぬ紋章が 存在し たとは、格別の刺激だ。
아, 괜히 보여준 것 같은데? 약간 실험체로서 느낌이 온다.
うん、興奮してしまった。さあ、 もう出て行ってくれて結構だ。
아, 소문날 것 같은데.
我が輩はこれからこの紋章について調べ ねばならん。
아, 망했다 이거.
君、
잘못 걸린 것 같아.
この線、何を、こちらは一体。
아, <laughs> 잘못 걸렸다. 좀 이따가 인체 실험 하자고 할 것 같은 느낌이야.
そ うか。
아, 그래서 뭐 내가 무슨 능력이 있다는 거야? 아, 그냥 이벤트였어요. 27일 주말이다.
士官学校の教師には毎節、その節の予定表には、その節の大修道院での催しや課題をしっかり予定表を確認し、 いつ何を行うかを計画。
이달에 예정표가 배부되는데 행사 및 과제일 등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예정표를 확인한 다음에 뭐 할지 계획을 세워서 열심히 해달라. 요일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일이 다릅니다. 휴일에는 행동을 하나 선택해서 실행합니다. 처음엔 산책밖에 없고 나중에는 뭐 자격시험, 숍, 휴식, 출격 뭐 이런 거 있네요.
오케이. 아, 이렇게. 첫 휴일 4월 27일의 행동. 1위 식사 초대, 2위 재배, 3위 낚시. 요게 이제 그 온라인을 연결하면 뭐 통계 같은 건가 봐요. 일정 상세. 산책, 일단 산책밖에 못하는 것 같으니까. 랭킹. 네트워크에 접속하면 플레이어들의 행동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요렇게 진짜 뭐 했는지 알 수가 있구나. 고민될 때 참고해보자. 액티비티 참가, 에델가르트 1위. <laughs> 그저 에델가르트. 뭐든지 에델가르트가 1위야. 이 녀석들. 그저 에델가르트야. 일단 산책 갑니다. 반장에게 말을 걸자.
そういえば、ここは生徒たちの寮だ。
세테스가 학생들 기숙사다.
そして、それを監督する君の部屋は、1階の一番奥にある。
1층 가장 안쪽이 제 방이고, 아, 저쪽으로 가면 이제 다 기숙사구나.
2階は主に貴族。 1 階は主、学校においては、身分による区別はしない方針なの だが、うるさい貴族もいて な。
2층은 귀족, 1층은 평민. 아, 신분으로 구별하지 않는 방침이지만 그걸 또 이제 태클 거는 귀족들이 있어서
君も下手なことをしない方が身のためだ。
절도 있는 생활을 하도록. <laughs> 누가 선생이고 누가 학생인 거야? 어? 난 선생이고.
実は今の学級、先生と会わな く、ち ょっと先生と相談してみようかな。
전술 공부를 하고 싶은데 다른 반으로 가고 싶어 한다. 디미트리.
腹が減ったら、お前は殿下の恩人だ。
배가 고프면 말해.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마.
頼みがある。
재배에 도전하자. 재료로 쓸 야채가 부족하대요. 온실에서 작물을 재배해보자.
学級対抗戦について聞きました。
반대항전에.
え、堅苦しい。
아, 또 반말해라고 말했나봐.
ほら、私はまだな。
では先生、学級 一流の傭兵だったあんたが相手じゃ
반대항 모의전이 있다지. 아, 이 너스레 떠는 거 봐, 애들이. 나 기숙사고. 저 말 걸려고 하는 애들이 있는 것 같아. 어떻게 가는 거지, 저길?
おお。
뭐야. 아, 약간 필드 이동할 때 요런 텀이 약간 있어요. 처음 이동하는 곳은 이렇게 전체 모습을 보여주나봐. 고양이! 레오니.
おい。私は師匠の一番教えを受けたの。
여기도 퀘스트 있다. 실뱅.
ええ、ドロテアちゃん、ヒルダ。いやー、 士官学校もいいもんですね、先生。
사관학교도 참 좋네요. 미인들이라.
先生、ちょっと頼みが。
식사에 초대해보자. 학생들과 함께 식사할 수 있다고 한다. 여성들의 메뉴 취향까지 알았다. <laughs> 영양사에게 더 자세히 물어보자. <laughs> 식당이 어딘데? 여기 안에? 저 파란색 점은 뭐죠?
私、先 生 もそれで お願い。
할 일이 없을 때는 방에서 안 나가요. <laughs> 영양사에게 말을 걸어서 함께 식사하자. 그 다음에 여기도 흐렌.
ごきげんようと言っても、 私は生徒ではありませんのよ。
이곳 학생이 아니에요. 아, 아까 딸. 그건 아쉽다. <laughs> 뭐가 아쉬운데? 어디서 만날 수 있나? 이런 거 굳이 안 물어보고 싶은데?
あら、そんな意味深なことをおっしゃると、お兄様しか家族がいないので、修道院に住まわ、お願いを聞いていただけるかしら。
오라버니에게 추궁받으실걸요? 아, 수도원에 그냥 이제 키워주는 거네. 낚시를 하자. 진귀한 물고기가 필요하답니다. 이런 서브퀘스트. <laughs> 아, 쟤 밥 먹고 있다. 정치. 다른 반 친구들까지 외울 필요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우리 학생들도 이름 못 외웠기 때문에.
すみません。先生、私、読み書きできます。
페트라, 저 읽기 쓰기 됩니다.
しかし、話す、難しいです。
하지만 말하다 어렵습니다.
迷惑かける、です。
<laughs> 폐에 끼칩니다.
よろしく願う。
<laughs> 그래서 얼추 알아듣긴 합니다.
ああ、何か用か。
펠릭스, 볼일 없다.
なら、
겨룬다고 하면 싸우나?
何か用。
안 되네? 한 번밖에 안 되네. 못 참겠어.
腹減ったな。食堂。
그냥 뷔페식으로 해주면 안 되겠네. 오늘의 메뉴. 아, 요렇게. 오늘 메뉴 좋아하는 애가 있고 또 별로 안 좋아하는 애들이 있네.
에델가르트 <laughs> 함께 식사할 첫 번째 상대를 정해달래. <laughs> 너무 부담스럽다. 너무 부담스러워. 이렇게 호감도를 올리면 뭐 지원에서 뭔가 그 시너지 같은 게 발생하나봐요. 일단 반장이랑 친해져야 되겠지? 도로테 아니야. 정상인 2명 데리고 와. 와, 완전 맛있어 보인다.
あら、これ好きだったの。あなたに教えたことがあったかしら。こ れ多分好きだったような。
아니, 정보를 들었지.
あんまり自信はないですけど。と
세 사람의 지원도가 상승했다. 두 사람의 의욕이 상승했다. <laughs> 지도 레벨 2. 2 플러스 됐어요. 산책 행동력이
いやー、頼りになりますね。
벌써 식사를 하고 오셨군요. 선생님이 나보다 적극적이었다니 다시 봤어요. <laughs> 아, 요 산책에서 할 수 있는 게 그게 있네. 뭐 턴 같은 게 있네. 그죠? 여기가 이제 낚시터. 뭐 실내 낚시 카페 같은 느낌. 좋네요. 근데 이게 턴이 없어가지고 못하나봐. 그지? 할 수는 있네. A를 누르면 히트 성공. 원이 겹치는 타이밍에 맞춰서 A. 오케이, 알았어. 낚시. 그림자가 무슨 말이지? 일단 히트. 파! Excellent! 아, 뭐야. 두 번 하니 끝났어. 세 번 하면 콤보라 그랬는데. 붕어. 그렌에게 보고하자. 퀘스트 다 할 수 있는 건가? 서브 퀘스트?
っても助かりましたわ。
오케이. 이번 주 공지. 두두 근처로. 아, 이렇게 퀘스트는 바로 근처로 이동도 시켜주네. 아니, 두두 근처로 가면 뭐해?
腹が、お前は。
야, 퀘스트 하는 곳 근처로 보내줘야지. 식당, 낚시터, 온실. 일로 바로 갈 순 없나? 아, 아, 요 밑으로 가야 나오는 건가? 복잡하네. 맵이 넓어요. 아, 달리기 있다, 달리기. B 누르고 이동하면 달리기.
ねえ。
はあ。このまま課題も休んで。
그건 안 된다.
そうだよね。
선생으로서의 이 모습을 보여줘야 돼.
そ ういえば、先生も王国では見たこともないような薬草や珍しい花 が僕の養父が詳しいんです。
꽃에 대해 잘 아는 듯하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見分け方や跳躍なんかも教えてもらいました。
아, 원하는 대사를 해줘야 되네.
先生も気が向い。
그러면 이제 애들이 좋아하네. 예. 여기 이제 쉬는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애들 그 튜토리얼 같아요. 재배를 통해서 작물과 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정 인물에게 선물로 사용할 수 있고 여러 번 선물하면 자신의 방에 꽃을 장식하기도 합니다. <laughs> 쓸데없는 씨앗 맡기기로 키우고 싶은 씨앗을 선택하고 조합에 따라서 수확물이 달라집니다. 좋은 조합이면 품질도 상승한다. 육성 내용. 높은 품질을 원한다면 고액 육성을 선택합니다. 맡기기. 초심자용 씨앗. 육성. 여기에 이제 뭐 물 준다. 뭐 마력 주입합시다.
助かった。
오케이. 풀씨앗 5개. 뭐 씨앗 더 할 수 있나? 아, 한 번밖에 못하네요. 됐다. 이제 반장한테 말 걸러 가자.
はあ。
여기 있는 건 누구야? 시릴.
すみません。今忙しいので。
부탁한다.
困ります。温室。
왜 호감도 골랐지? 부탁했는데. 호감도 작업하는 그 보람 같은 게 있을까?
おい。
굳이 뭐 빡세게 안 해도 되겠죠, 그죠? 물론 하면 좋긴 하겠지만. 아이템. 마법수정? 뭐야? 아, 숨겨진 아이템이 있어. <laughs> 안 돼. 이런 게 있으면 안 돼. 왜 아이템이 있는 거야?
야, 너희는 이 주말에 뭐하니?
ここは昼しご縁がなかったのは残念でした。
我々の学級は昼し禁じ学級。
알았어, 알았어. 그렇게 막 필요한 대화는 아니네요. 대화 표시가 떠있다고 해서.
先生、暇ならガルグマク修道院に
도로테아. 파란색 애들은 이제 우리 반 애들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흰색, 노란색 애들은 다른 애들이고, 흰색은 아무것도 아닌 애들인가? 아무래도 그런 것 같죠?
何？悪いが、慣れ合いはこのまま用がない の。
예리차. 친밀한 관계는 원하지 않아.
そういやさ、いやー、いえ、実は、ほら、しょっぱなの野外活動で逃げちまった先生がいいんだろ。けど、蓋を開けてみたら、イエリッツァ先生にはかなわねえけど、あんたには本気かよ。
이길지도. <laughs> 이길지도.
いいですか。他学級の級長、対抗戦では2学級 を 同時に 相手ドロー ンなど。
대항전에서는 두 개의 반을 동시에 상대할 테니 방심하지 말아야겠네요.
学級対抗戦があるそうね。 この一戦に警告でも、勝つ ための努力は惜しまないで。
제국의 위신이 걸려있다고는 안 하겠어. 그치, 이게 약간 세력전 같은 느낌으로 되는 거지.
生徒 一人一人の特徴を知ったり、課外順右も左もわからないって顔をしている。
오케이. 행동력.
立ち話をするくらいならともかく、施設を使う となると、結構無計画に施設を使っていると、あっという 間に。
행동력에 대해. 시설을 이용한다면 시간이 소요된다. 계획도 없이 시설을 이용하면 하루가 지나가 버린다. 시설을 이용할 때마다 행동력을 소비하는데 0이 되면 시설은 이용할 수 없지만 산책은 계속할 수 있다. 그 다음에 L 버튼을 누르면 산책을 끝냅니다.
修道院内には士官学校の他に、食堂では私たち生徒と 一緒に 食事できるし、 訓練場で 生徒や他の教師、働く人たちの話も聞け ると思うから、
식당에서는 함께 식사할 수 있고 훈련장에서는 1대1 훈련할 수 있고 이야기도 들을 수 있으니 산책이라도 해봐라.
先生は大修道院の各所にある掲示板には皆からの依頼が掲示されるし、門前にある市場の情報も載っているわ。
게시판에는 의뢰를 한 애들이 다 정보가 떠있고
依頼に応えることで使えるようになる 施設もあったは ずよ。
의뢰에 응해야 사용할 수 있는 시설도 있다.
掲示板の情報は頻繁に更新されるから、少なくとも 毎節見るのを習慣にして。
매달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달랍니다.
この士官学校の教師は高い水準 の指導力を求められるし、 日々の研鑽も要求。
높은 수준의 지도력이 필요하고 학문 연구하기를 요구받는데요.
戦闘だけじゃない。あらゆる分
수도원 시설을 이용해서 학생들과 교류하고 책을 주워? 책을 주워? 곳곳에 뭔가 책 같은 게 떨어져 있나봐요. 지식을 습득하면 지도 레벨이 상승한다. 상승하면 산책, 교육, 출격, 행동력도 같이 상승한다. 오케이. L 버튼 누르면 산책 종료할 수 있답니다.
30일. 이제 반대항전입니까? 페르디난트의 생일이라는데? 뭐야 이거? 프린세스 메이커야 뭐야? 생일 때마다 이거 뭐 꽃도 사줘야 돼? 페르디난티가 누구야?
感謝するよ。
일단 너 처음이니까 사준다. 두 번째는 없어. 뭐 프린세스 메이커도 아니고 무슨. 학급 대항전. 출격! 오, 독수리와 사자와 사슴. 약간의 학원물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는 이제 그 학원에서 벗어나서 요 세력전으로 바뀌는 것 같거든. 어쨌든 용병에서 벗어나서 새 교사가 된 청년, 반대항 모의전에 임하는 모습에 학생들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의 뜨거운 시선이 꽂히고 있었다. 갑시다. 저장. 출격 횟수 에델가르트가 압도적 1위.
ありがとう。
독수리와 사자와 사슴 백운회장 에피소드 1.
いよいよ模擬戦ね。 いい機会だわ。
좋은 기회야. 오케이.
私たちを教え導くに足るかどう か、先生の器を測らせてもらう わ。
선생님의 그릇을 가늠해볼게. <laughs> 이게 누가 선생이고 누가 학생인지. 맡겨달라.
自信がありそうね。私たちもそれなりに訓練を 積んできて、だ から遠慮なんてせずに、あなたの。
당신 지휘에도 잘 따를 거야. 오케이.
やあ、お二人さん、作戦会議かい？俺たち も混ぜてくれよ。
어이, 이제 큰 코 다친다 이제.
いいわよ。手土産に あなたたちの弱みを教えてくれるというならね。
너희 약점을 가르쳐준다면 말이지. 사실 뭐 우리 작전 같은 거 없죠?
おやおや、弱みがなければ勝てないのか？
아, 이거 말싸움에서 졌다.
随分と自 信薄なんだな、王女様は。
우리 반장 기싸움에서 졌다.
勝つための努力を惜しまないだけよ。あな ただ って策を巡らしているくせに。
아, 그래도 잘 넘겼어.
策？はっはっは、一体何のことやら。
クロード、お前の 口から正々堂々と聞くと。
정정당당이란 소리가 나오다니.
ほう、短い付き合いでもう俺のことが分かってきたのか。
뭔가 꾸미고 있구만. <laughs> 제법이 왕자님.
茶化すな。俺は正々堂々と戦う。
난 정정당당하게 싸우지만.
だからといって勝ちを譲るつもりはないからな。
<laughs> それはこちらも同じよ。そうでしょ。
근데 이거는 원래 이제 모르겠어요. 이번에 추가된 거라고 듣긴 들었어. 요 교육 학교가 질 생각 없지.
よかった。先生が。
あらあら、みんな揃っておしゃべりかしら。
君たちが親睦を深め るの は大 変
친목을 쌓는 건 좋지만 회의 시간일세.
もうそんな時間か。
エーデルガルトも先生もあまり無茶をしないようにな。
너희 이제 끝났어. 우리 1등 반으로 올라간다. S반으로 간다.
ありがとう。
뭐야, 말했어 에델가르트가. <laughs>
ありがとう。
뭐야 이것들 뭘 자꾸 고맙대. 역시 도로테아가 2위야.
ありがたいね。
마법. 마법을 습득한 유닛은 공격이나 회복으로 마법을 쓸 수 있는데 무기 대신해서 장비에서 싸울 수 있다. 마법을 사용하면 사용 횟수가 줄어들지만 전투 종료하면 모두 회복된다. 이론학의 성장은 흑마법과 암흑마법을, 신앙을 성장하면 백마법을 획득할 수 있다. 전투 준비. 아, 이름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애는 무조건 출동이고 나머지는 선택해서 갈 수 있다. 정비에서는 뭐 스킬, 기술, 장비, 배치, 병과 변경할 수 있고, 맵 배치에서는 맵을 확인하고 유닛을 배치할 수 있다. 일단 뭐 반장이랑 나는 무조건 나가는 것 같고, 휴베르트 빠져. 리나르트 빠져. 아, 휴베르트 들어와. 우리 전략가. 그 다음에 활. 에델가르트가 도끼고 내가 철이거든요. 칼이거든요. 그러니까 활 한 명 있어야 되고, 얘는 근데 왜 아무것도 없어? 무기가? 휴베르트는 왜 무기가 아무것도 없어? 도르테아 데리고 가야 되겠죠? 아무리 봐도. 아, 근데 문장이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어. 문장이 있거든요, 얘는. 창술, 도끼술, 궁술, 이론학, 지휘. 문장이 있는 애가 센 거 아닌가 그럼? 아까 문장 어쩌고저쩌고 했잖아. 나 문장. 그 다음에 에델가르트 문장. 그다음 도로테아 데리고 가야 되겠죠? 평민, 솔직히 평민 좀 밀어줘야 된다. 아, 페트라. 페트라. <laughs> 아, 페트라. 어떡하지? 페트라 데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15살이야? 야, 제일 막내네? 나는 나이도 없네. <laughs> 야, 휴베르트 빼. 어쩔 수 없다. 아, 휴베르트 써보고 싶은데 문장도 없고 좀 애매해요.
정비. 소지품 정리. 나 도끼를, 뭐 이렇게 교환해야 돼? 철의 도끼. 아, 칼 내구도가 아까 달아있는 그대로구나. 창궁, 검 이론, 도끼. 얘가 칼하고 도끼 둘 다 쓸 수 있는데 일단 도끼 넘겨주죠. 칼은 내가 들고 있고. 스킬 변경. 스킬도 바꿀 수 있나요? 교환도 돼? 어! 뭐야. 획득 완료 스킬. 스킬을 5개 들고 갈 수 있다. 그 다음에 클래스도 있고. 저건 나중에 나올 것 같고. 기사단. 기사단은 뭐 나중에 얻는 거고. 병과도 바꿀 수 있다. 평민. <laughs> 평민 귀족밖에 없어요 지금은. 뭐 이런 식이고. 맵 배치. 요쪽에 금 애들. 아니 왜 다 우리 쪽만 쳐다보고 있냐? 선생님도 여기 있고요. 이 아저씨 웬 에로야, 에로. 그 에로가 아니죠? 화살 에로 말하는 거죠. <laughs> 중급 자격 시험 칠 수 있는 중급 시험 패스. 잡을 수 있는 사람들인가? 레벨 2밖에 안 돼. 이 사람 잡으면 상처약. 상처약 필요 없고 중급 시험 패스가 먼저 있어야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대로 나가면 되나요? 저장하고. 자, 저장하고. 지원은 뭐야? 모르겠고. 자, 갑니다. 개시. 묶은 혹은 에델가르트의 패배.
いよいよ対抗戦よ、先生。
자, 갑시다.
分かってると思うが、他学級の奴らを残らず 敗走させた学級が勝 利だぞ。
긴장되는구만. 다르반 녀석들을 남김없이 물리치면 승리.